X에 대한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는 0의 두 실근 알파, 베타에 대하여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는 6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2차 방정식 나왔고 두 근 나왔죠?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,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4가 되고요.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k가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주어진 게 요식 하나가 있는 거예요, 지금 이렇게. 그럼 식이 보면요. 미지수가 알파, 베타, k 3개고 식도 3개죠. 근데 요거 제외시키고 나면 요것만 놓고 보면 요거 알파, 베타, 요것도 알파, 베타이기 때문에 미지수 2개, 식도 2개. 요거 2개로 먼저 풀면 되겠네요. 그런 다음에 k 값을 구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합이 4고요. 절대값 한 게 6이에요. 이게 절대값 문제는 부호 알아내는 게 관건입니다. 부호. 근데 더한 게 4인데 절대값에서 더해서 6이 나왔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둘 다 플러스면 어때요? 둘 다 플러스면 말이 안 되죠. 플러스면은 그냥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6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둘 다 마이너스라고 해도 말이 안 되죠. 더한 게 4가 나올 수가 없어요. 즉 뭐냐면 하나가 플러스고 하나가 마이너스라는 소리예요. 이렇게 부호를 알아내는 겁니다. 제가 방금 이렇게 알아낸 거는 논리를 이용한 거예요. 논리. 경우의 수를 따져서 논리적으로 본 겁니다. 그래서 하나가 플러스 하나가 마이너스라는 걸 알아냈죠. 그리고 알파 베타가 지금 두 개가 뭐 똑같아요. 둘 중에 하나 알파 베타 양수 하나 음수로 보면 되는 거니까요. 알파를 양수로 보고 베타가 음수라고 볼게요. 그러면 이 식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6 이렇게 됩니다. 요거하고 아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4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. 자, 더해보면요. 베타 사라지고 2알파가 10, 알파는 5 이렇게 나오고요. 알파가 5면은 넘어가면 베타는 마이너스 1. 서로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. 어차피 K값 구하는 거죠. 두 개 곱이니까 곱은 마이너스 5가 답이 되겠습니다.